안 돼! 아, 좀 쓰죠. 아, 이렇게. 그렇지. 포기하셨어. 포기하셨어. 근데 양말 덩이에 있어. <laughs> 아, 참, 저 여자 모자인데 <laughs> 표정 봐. <laughs> 엄마! 야. <laughs> 음. <laughs> 우야. 삼십 더하기 십은? 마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베니야. 아, 베니 손. 옳지. 이쪽 손. 옳지. 하이파이브. 응? 엄마 음식 만들어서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왜 이래? 어? 어? 안녕하세요. 저는 베니 집사 박집사입니다. <laughs> 베니 형의 엄마이기도 하고요. 아, 고양이랑 찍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바닥에 붙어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고양이랑 찍기 힘든 거. 안녕. 어, 펜지다, 펜지. 자는 거야? 미치겠다.